여보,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이번 달 가스비가 40만 원이나 나왔다고? 아니, 보일러도 새로 바꿨는데 작년보다 더 많이 나온 거 아니야? 도대체 뭘 잘못한 거지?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우체통을 열었는데 가스 요금 고지서가 들어있고 그 봉투를 뜯는 손이 떨리셨던 적 있으시죠? 숫자를 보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한숨부터 나오시죠. 분명 평소처럼 썼을 뿐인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지 이해가 안 가실 겁니다. 작년 겨울에 저희 이웃에 사시는 김영숙 할머니께서 그러셨습니다. 아니, 내가 춥다고 보일러를 하루 종일 틀어놓은 것도 아니고 외출할 땐 끄고 밤에도 18도로 낮춰놓고 자는데 어떻게 45만 원이 나와? 이러다가 밥은 먹고 살 수 있을까 걱정이야. 할머니 목소리에 진짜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할머니 댁에 가서 보일러를 확인해 봤더니 문제가 한눈에 보였습니다. 보일러 설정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었던 겁니다. 딱 세 군데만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다음 달 가스비가 얼마나 나왔을까요? 19만 원이었습니다. 절반도 안 되는 금액이었죠. 할머니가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보일러에 달린 버튼 하나만 제대로 눌러도 난방비를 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새 보일러로 바꾸신 분들조차 이 기능을 몰라서 오히려 더 많은 가스비를 내고 계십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히 추위를 참으며 아끼는 방법이 아닙니다. 똑같이 따뜻하게 지내면서도 가스비를 절반으로 줄이는 그야말로 제대로 알고 쓰는 방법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이번 겨울부터 당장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99%가 몰랐던 보일러 버튼의 진짜 비밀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일러를 한번 가까이 가서 보세요. 여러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온도 조절 버튼, 온수 버튼, 외출 버튼, 그리고 작은 글씨로 뭔가 쓰여 있는 버튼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엔 이게 다 뭔지 몰랐습니다. 그냥 온도만 맞추면 되는 줄 알았죠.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보일러에서는 모드 버튼이라고 되어 있고 어떤 보일러는 실내와 온돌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버튼을 한 번도 눌러본 적이 없으십니다. 보일러 설치 기사님이 설정해 놓은 그대로 쓰고 계시죠. 그런데 문제는 설치 기사님들도 여러분 집의 단열 상태까지 다 고려해서 설정해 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기본 설정으로 해놓고 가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차이를 모르고 쓰시면 한 달에 10만 원에서 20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1년이면 100만 원이 넘는 돈이죠. 이건 그냥 버리는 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실내 모드는 무엇일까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보일러가 방 안의 공기 온도를 재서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22도로 설정했다고 칩시다. 그럼 보일러는 아, 방 안 공기가 22도가 될 때까지 계속 돌아야겠네 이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일합니다. 언뜻 들으면 참 똑똑한 기능 같죠? 내가 원하는 온도를 정확히 맞춰주니까요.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 댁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30년 된 단독주택에 삽니다. 겨울만 되면 가스비가 50만 원씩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 종일 할머니 댁에서 보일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지켜봤습니다. 아침 6시에 보일러를 켰습니다. 보일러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1시간이 지나도 보일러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2시간이 지나도 계속 돌아갔습니다. 왜일까요? 할머니 집은 오래된 집이라 창문 틈새로 찬바람이 들어옵니다. 벽도 얇아서 열이 쉽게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보일러가 아무리 열심히 열을 만들어도 그 열이 창문과 벽으로 계속 새나가는 겁니다. 마치 구멍 뚫린 바가지에 물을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보일러는 실내 온도 센서를 봅니다. 아직 22도가 안 됐네? 그럼 계속 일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쉬지 않고 돌아갑니다. 목표 온도에 도달하지 못하니까 멈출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가스비 폭탄의 주범입니다. 실제로 할머니 댁 보일러가 하루에 평균 16시간에서 18시간을 돌아갔습니다. 거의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일한 겁니다. 그러니 가스비가 안 나올 수가 없죠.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온돌 모드로 바꾸는 겁니다. 온돌 모드는 공기 온도가 아니라 바닥에 깔린 배관 속 물의 온도를 기준으로 작동합니다. 여러분이 설정한 온도만큼 배관 속 물을 데운 다음 그 열로 바닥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이 방식의 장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일러가 배관 속 물을 45도로 데웠다고 칩시다. 그럼 보일러는 내 일은 끝났어 하고 멈춥니다. 그 다음엔 따뜻해진 바닥이 천천히 열을 내보내면서 방을 덮입니다. 중요한 건 보일러가 외부 환경에 영향을 덜 받는다는 겁니다. 창문으로 찬바람이 들어와서 공기 온도가 조금 떨어져도 바닥은 여전히 따뜻합니다. 그 따뜻한 바닥에서 나오는 열이 계속 방을 데워주죠. 할머니 댁에 이 방법을 적용했습니다. 보일러 모드 버튼을 눌러서 실내 모드에서 온돌 모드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온도를 적절하게 조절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보일러가 1시간 정도 돌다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1시간에서 2시간 쉬었다가 다시 짧게 돌았습니다. 하루 총 작동 시간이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였습니다. 이전에 비해 절반도 안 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방 안은 똑같이 따뜻했다는 겁니다. 할머니가 그러셨습니다. 어머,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가스비는 줄었는데 오히려 더 따뜻한 것 같은데? 바로 이겁니다. 효율이 좋아진 거죠. 다음 달 고지서를 받아보니 가스비가 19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할머니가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이 돈이면 손주들 용돈도 주고 반찬도 더 해먹을 수 있겠어. 할머니의 그 환한 웃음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단독주택이나 빌라, 오래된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보일러 앞으로 가보세요. 모드 버튼을 찾아서 온돌 모드로 바꾸세요. 이것만 바꿔도 이번 겨울 난방비가 확실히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 보일러에 온돌 모드가 없고 실내 모드만 있다면 어떻게 하냐고요? 그럴 때는 실내 온도를 조금 낮게 설정하되 바닥 온도를 높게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일러 설명서를 보시거나 고객센터에 문의하시면 자세히 알려줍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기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예약 모드입니다. 이영희 할머니는 아들 내외가 맞벌이를 합니다. 아침 8시에 출근해서 저녁 7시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낮 동안 11시간 정도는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 할머니가 생각하셨습니다. 낮에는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보일러를 꺼야 가스비를 아낄 수 있겠지? 그래서 매일 아침 출근할 때 보일러를 완전히 껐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퇴근해서 돌아오면 다시 켰습니다. 합리적인 생각 아닙니까? 안 쓰는 시간에는 끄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이게 오히려 가스비를 더 많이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보일러를 완전히 끄고 11시간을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집안 온도가 쭉 떨어집니다. 한겨울에는 실내 온도가 10도 아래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 바닥도 차갑게 식어버리고 벽도 차가워집니다. 그러다가 저녁 7시에 집에 돌아와서 보일러를 켜면 어떻게 될까요? 보일러가 완전히 식어버린 집을 다시 데우느라 미친 듯이 돌아갑니다. 최대 출력으로 3시간에서 4시간을 쉬지 않고 돌려야 겨우 따뜻해집니다. 이영희 할머니 댁을 측정해 봤더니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보일러를 켜고 나서 집이 따뜻해지기까지 평균 3시간 30분이 걸렸습니다.
그 3시간 30분 동안 보일러가 최대 출력으로 계속 돌아갔습니다. 이때 소모되는 가스가 어마어마합니다. 전문가들이 계산해 보니 이렇습니다. 완전히 식은 집을 다시 데우는 데 드는 에너지가 간헐적으로 낮은 온도로 유지하는 것보다 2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자동차로 고속도로를 달릴 때 일정한 속도로 계속 달리는 게 연비가 좋습니까? 아니면 멈췄다가 다시 출발하고 멈췄다가 다시 출발하는 게 연비가 좋습니까? 당연히 일정하게 달리는 게 좋죠. 보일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예약 모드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약 모드를 몇 시에 보일러를 켜라 이런 타이머 기능으로만 알고 계십니다. 물론 그 기능도 있지만 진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예약 모드의 진짜 기능은 간헐 난방 유지입니다. 외출 중에도 바닥 온도를 아주 낮게 완전히 식지 않을 정도로만 유지해 주는 겁니다. 1시간에 한 번에서 두 번씩 짧게 보일러를 돌려서 바닥이 차갑게 식는 걸 막아줍니다. 그러다가 설정한 시간, 예를 들어 퇴근 시간 1시간 전쯤 되면 본격적으로 난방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집에 도착했을 때 이미 따뜻해져 있습니다. 이영희 할머니 댁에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 보일러를 끄는 대신 예약 모드로 설정했습니다. 저녁 6시부터 본 난방이 시작되도록 맞춰놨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다음 달 가스비를 보고 할머니가 깜짝 놀라셨습니다. 이전보다 16만 원이나 줄어든 겁니다. 할머니가 그러셨습니다. 세상에 그냥 버튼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어? 진작 알았으면 작년에 낭비한 돈이 얼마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낮에 집을 비우시는 시간이 4시간에서 5시간 이상 된다면 보일러를 완전히 끄지 마세요. 예약 모드로 설정하세요. 그리고 집에 돌아오기 1시간 전쯤 본 난방이 시작되도록 맞춰 놓으세요. 혹시 보일러에 예약 모드가 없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럴 때는 외출 시 온도를 15도 정도로 낮춰 놓으시면 됩니다. 완전히 끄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이제 세 번째 외출 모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정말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기능입니다. 장미숙 할머니는 이렇게 생각하셨습니다. 외출 버튼이 있는 걸 보니 외출할 때 누르라고 만든 거겠지? 그럼 절약이 되겠네. 그래서 장 보러 나갈 때도 병원 갈 때도 친구 만나러 갈 때도 열심히 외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히려 가스비를 더 많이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외출 모드는 절약 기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외출 모드의 진짜 기능은 동파 방지입니다. 한겨울에 일주일 이상 장기간 집을 비울 때 배관 속 물이 얼어서 터지는 걸 막기 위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외출 모드를 누르면 보일러가 거의 꺼진 상태로 있다가 배관 온도가 너무 낮아지려고 하면 아주 잠깐만 켜집니다. 그런데 몇 시간 정도 외출할 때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집이 완전히 식어버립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다시 난방을 시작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양의 가스를 써서 집을 데워야 합니다. 장미숙 할머니 댁을 관찰해 봤습니다. 할머니가 오전 10시에 장 보러 나가면서 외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때 실내 온도는 21도였습니다. 오후 2시에 돌아왔을 때 실내 온도를 재봤더니 13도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보일러를 다시 켰습니다. 그런데 실내 온도가 다시 21도로 올라가는데 2시간 40분이 걸렸습니다. 그 시간 동안 보일러가 쉬지 않고 최대로 돌아갔습니다. 반대로 외출 버튼을 누르지 않고 그냥 온도만 3도 낮춰놓고 나갔을 때는 어땠을까요? 돌아왔을 때 실내 온도가 18도였습니다. 다시 21도로 만드는데 30분밖에 안 걸렸습니다. 가스 사용량을 계산해 보니 외출 버튼을 눌렀을 때가 안 눌렀을 때보다 2배 이상 많았습니다. 절약하려고 누른 버튼이 오히려 돈을 더 쓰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외출 시간에 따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걸 337 법칙이라고 부르는데요. 3시간 이내로 짧게 외출하실 때는 외출 모드를 절대 누르지 마세요. 그냥 온도만 3도 정도 낮춰 놓으세요. 평소에 22도로 맞춰 놓으셨다면 19도로 낮추는 겁니다. 이러면 보일러가 최소한으로만 작동하면서 집이 식는 걸 막아줍니다. 하루 이틀 정도 외출하실 때는 아까 말씀드린 예약 모드를 사용하세요. 돌아오는 시간에 맞춰서 설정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7일 이상 장기간 집을 비우실 때만 외출 모드를 사용하세요. 명절에 고향 가실 때나 여행 가실 때처럼 오래 집을 비울 때는 동파 방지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2, 3, 3, 7 법칙만 기억하셔도 불필요한 가스비 낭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장미숙 할머니도 이 방법을 실천한 후 한 달에 12만 원 정도 가스비를 아끼셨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로 온수 온도 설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순자 할머니 댁에 갔을 때였습니다. 보일러를 보니 온수 온도가 70도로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온수 온도를 왜 이렇게 높게 맞춰 놓으셨어요? 할머니가 대답하셨습니다. 뜨거운 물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 설거지할 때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할머니가 실제로 설거지 하시는 걸 지켜봤습니다. 뜨거운 물을 틀었는데 너무 뜨거워서 손을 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찬물을 섞으셨습니다.
뜨거운 물과 찬물을 반반씩 섞어서 쓰셨습니다. 이게 바로 낭비입니다. 보일러는 물을 70도까지 데우느라 가스를 엄청 씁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 물에 찬물을 섞어서 35도 정도로 만들어 쓰는 겁니다. 그럼 35도만큼의 열은 그냥 버린 셈입니다. 세수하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샤워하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항상 뜨거운 물에 찬물을 섞어서 쓰셨습니다. 온수 온도를 높게 설정해 놓은 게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제가 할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온수 온도를 45도로 낮춰보시죠. 할머니가 걱정하셨습니다. 그럼 물이 미지근하지 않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써보시고 결정하세요. 온도를 45도로 낮추고 설거지를 해보셨습니다. 할머니가 놀라셨습니다. 어머, 이 정도면 충분히 따뜻한데? 찬물 안 섞어도 되겠네? 바로 그겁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 실제로 필요한 온수 온도는 40도에서 45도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설거지하기에도 세수하기에도 샤워하기에도 충분히 따뜻합니다. 찬물을 섞을 필요가 없습니다. 계절에 따라 조금씩 조절하시면 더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42도에서 45도, 봄가을에는 40도 정도, 여름에는 35도에서 38도 정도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가끔은 정말 뜨거운 물이 필요한데 걱정하지 마세요. 요즘 보일러는 온도 조절이 금방 됩니다. 필요할 때만 잠깐 온도를 올렸다가 다시 내리시면 됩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보일러를 효율적으로 사용해도 집 자체에서 열이 계속 빠져나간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구멍 뚫린 독에 물 붓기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집의 열 보존력을 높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창문입니다. 김철수 할아버지 댁에 갔을 때였습니다. 거실에 앉아 있는데 뒷목이 시원했습니다. 아니, 겨울인데 왜 시원하지? 창문 쪽을 봤더니 커튼이 살짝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창문 틈새로 찬바람이 들어오고 있었던 겁니다. 손을 창문 가까이 대보니 확실히 찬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할아버지께서 그러셨습니다. 이 집이 30년 됐으니까 창문이 좀 헐거워졌어. 그래도 뭐 어쩌겠어. 새 창문으로 바꾸려면 돈이 많이 드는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할아버지, 창문을 바꾸지 않아도 해결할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단열 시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단열 시트는 뽁뽁이처럼 생긴 비닐입니다. 인터넷이나 마트에서 몇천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이걸 창문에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붙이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창문 크기에 맞게 자르고 양면 테이프나 물로 붙이면 됩니다. 할아버지 댁 창문에 단열 시트를 붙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다시 찾아갔습니다. 할아버지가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야, 이거 정말 신기하더라. 창문 쪽에 앉아도 이제 안 춥고 방 전체가 더 따뜻해진 것 같아. 실제로 온도계로 재봤더니 단열 시트를 붙이기 전보다 실내 온도가 평균 3도 정도 높아졌습니다. 보일러 설정은 똑같은데 말이죠. 단열 시트가 창문과 실내 사이에 공기층을 만들어서 열이 덜 빠져나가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커튼도 중요합니다. 얇은 커튼보다는 두꺼운 암막 커튼이 단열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특히 밤에는 커튼을 꼭 치시면 열 손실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낮에 햇빛이 들어올 때는 커튼을 열어서 태양열을 최대한 활용하시고 해가 지면 커튼을 닫으세요. 다음은 바닥입니다. 박영자 할머니는 1층 아파트에 삽니다. 할머니가 늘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왜 우리 집은 보일러를 틀어도 바닥이 금방 식는 것 같지? 2층 사는 친구네는 훨씬 따뜻하다던데. 1층은 아래가 주차장이거나 빈 공간이라 열이 바닥으로 많이 빠져나갑니다. 이럴 때 해결책은 바닥에 카페트나 러그를 까는 겁니다. 카페트나 러그가 단열재 역할을 해서 바닥의 열이 아래로 빠져나가는 걸 막아줍니다. 그리고 발로 느껴지는 체감 온도도 훨씬 높아집니다. 전체를 다 깔 필요는 없습니다. 자주 앉아 계시는 거실 소파 앞이나 침대 옆 같은 곳만 깔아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틈과 창틀 사이로 들어오는 외풍도 막아야 합니다. 문풍지를 붙이시면 됩니다. 이것도 몇천 원이면 해결됩니다. 한 가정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단열 시트, 암막 커튼, 카페트, 문풍지를 모두 설치한 후 같은 보일러 설정으로 일주일을 지냈더니 이전보다 가스 사용량이 30%나 줄었습니다. 집의 열 보존력을 높인 것만으로도 이렇게 큰 효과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습도 관리입니다. 같은 온도라도 습도에 따라 체감 온도가 확 달라집니다. 겨울철 실내는 난방 때문에 굉장히 건조해집니다. 습도가 20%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건조하면 실제 온도가 20도여도 17도나 18도처럼 느껴집니다. 피부도 건조해지고 목도 마르고 감기에도 잘 걸립니다. 반대로 습도를 40%에서 60% 사이로 유지하면 같은 온도에서도 훨씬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보일러 온도를 1도에서 2도 낮춰도 충분히 따뜻합니다. 가습기가 없으신 분들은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젖은 수건을 빨래 건조대에 걸어두시거나 빨래를 실내에서 말리시면 됩니다.
샤워 후에 욕실 문을 열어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화분을 키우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식물이 증산작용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습도를 올려주거든요. 특히 스킨답서스나 아레카야자 같은 식물들이 천연 가습 효과가 좋습니다. 게다가 공기도 정화해주니 일석이조입니다. 한 가정에서 가습기를 사용하기 시작한 후 보일러 설정 온도를 2도 낮췄는데도 이전과 똑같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온도 2도를 낮추면 가스비가 약 10% 줄어드니까 이것도 무시할 수 없는 전략입니다. 자, 여기까지 난방비를 절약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절약도 중요하지만 건강은 더 중요합니다. 작년 겨울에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혼자 사시는 할머니 한 분이 난방비를 아끼시려고 보일러를 거의 안 틀고 지내시다가 저체온증으로 쓰러지셔서 병원에 실려 가셨습니다. 나이가 드실수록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추워도 몸이 열을 만들어내지만 나이가 들면 그 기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추위에 더 민감해지고 위험해집니다. 무리하게 난방비를 아끼시다가 감기에 걸리시거나 더 심각한 건강 문제가 생기시면 그때 드는 병원비가 아낀 난방비보다 훨씬 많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돈으로도 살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겨울철 실내 적정 온도는 20도에서 22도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이 정도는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밤에 주무실 때도 최소 18도 이하로는 내려가지 않도록 하세요. 대신 내복을 입으시고 두꺼운 양말을 신으시고 무릎 담요를 덮으시면 보일러 온도를 1도에서 2도 낮춰도 충분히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목도리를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목 주변을 따뜻하게 하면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느껴지거든요. 이게 가장 현명한 절약 방법입니다. 건강을 지키면서 합리적으로 절약하는 것, 그게 진짜 전략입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을 위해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 난방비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라는 제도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일정 소득 이하의 노인, 장애인, 중증질환자 가정의 난방비를 지원해 줍니다. 1인 가구는 약 29만 원, 2인 가구는 약 40만 원, 3인 가구는 약 50만 원 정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이면 겨울철 난방비 부담이 확 줄어들죠. 신청은 거주지 주민센터에 가시면 됩니다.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 등본이랑 건강보험증 정도입니다. 혹시 해당되시는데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신청하세요. 또 독거노인이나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에는 동절기에 추가로 난방용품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전기장판이나 온풍기 같은 걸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복지 혜택들은 신청하지 않으면 못 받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주민센터나 동사무소에 문의해 보세요. 부끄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받으실 수 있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단열이 부족한 집은 실내 모드보다 온돌 모드로 설정하세요. 박순자 할머니처럼 이것만으로도 가스비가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둘째, 낮에 집을 비우실 때는 예약 모드를 활용하세요. 이영희 할머니처럼 완전히 껐다 켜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셋째, 외출 모드는 7일 이상 장기 외출할 때만 사용하세요. 짧은 외출에는 온도만 3도 낮추시면 됩니다. 3, 3, 7 법칙을 기억하세요. 넷째, 온수 온도는 겨울철 기준 42도에서 45도면 충분합니다. 최순자 할머니처럼 이것만으로도 한 달에 수만 원이 절약됩니다. 다섯째, 창문에 단열 시트를 붙이고 두꺼운 커튼을 사용하고 바닥에 카페트를 깔고 문풍지로 틈새를 막으세요. 열 손실을 막는 것도 보일러 효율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여섯째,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하면 체감 온도가 올라가서 보일러 온도를 낮춰도 따뜻합니다. 일곱째, 무리한 절약보다는 건강이 우선입니다. 적정 온도는 유지하시되 내복과 양말, 무릎 담요로 체온을 지키세요. 마지막으로 정부 지원 제도를 꼭 확인하세요. 에너지 바우처나 난방용품 지원 같은 혜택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방법들을 다 실천하시면 이번 겨울 난방비가 작년보다 절반 가까이 줄어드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실제로 제가 도와드린 많은 가정에서 한 달에 10만 원에서 20만 원씩 절약했습니다. 1년이면 100만 원이 넘는 돈입니다. 여러분도 꼭 실천해 보시고 따뜻하고 경제적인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생활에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오늘 영상을 보신 소감을 한 줄만 남겨주세요. 아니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난방비를 줄이는 방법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2026년 노인 일자리 신청 12월 2일 이때 놓치면 1년 후회합니다 라는 주제로 찾아뵈겠습니다. 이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보러 와주세요. 그럼 여러분, 이번 겨울 따뜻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